황정음, 학부모 입술 다문 이유는? 안 끼는 것에 숨긴 파격 스토리. 지난 십오일 밤 에스비에스 플러스와 이 채널이 공동 제작한 예능 솔로라서 제십오 회 방송에서 드러난 놀라운 사실이 시청자들과 언론계를 강타했다. 그 중심에는 늘 사랑스럽고 믿음직한 이미지로 자리매김한 황정음과 그녀의 둘째 아들 강식이, 그리고 의외로 파격적인 일상을 보여준 이민영의 모습이 있었다. 이날 방송에서는 황정음이 자신의 집을 파티하우스로 꾸미고 강식이의 만 삼 세 생일 파티를 성황리에 개최하는 장면이 공개되었다. 그러나 파티 현장 뒤편에는 예상치 못한 이야기들이 도사리고 있었다. 황정음이 학부모 모임에서 한 마디 안 끼는 것의 의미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한편 이민영은 새로운 집에서 펼쳐진 복싱 도전과 동네 전통시장 탐방을 통해 전혀 다른 솔로의 모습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 강렬한 도전과 변신, 이민영의 새로운 시작. 새 집으로 이사한 이민영은 자신만의 취향이 고스란히 반영된 집구석구석을 자랑하며 첫 발을 내딛었다. 평소 조용하고 내성적인 이미지로만 알려졌던 그는 복싱장으로 직행하며 자신의 극아이 성향을 단숨에 극복하려는 의지를 드러냈다. 복싱장에서의 모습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짜릿하고도 강렬했다. 이민영은 초보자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능숙한 움직임을 선보이며 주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관장님의 칭찬과 함께 잘했다 라는 그의 외침은 스튜디오 내부에 파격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었고 시청자들에게 그가 숨겨왔던 다른 모습을 잔뜩 각인시켰다. 복싱장에서 힘찬 스파링과 줄넘기를 선보인 후 그는 동네 전통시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처음엔 낯선 분위기에 머뭇거리던 이민영은 이내 따뜻한 인사와 웃음으로 가득 찬 시장 분위기에 녹아들어갔다. 시장 상인들이 보내는 반가운 인사와 주민들의 친근한 관심은 그동안 겪었던 외로움과 은둔 생활의 상처를 조금이나마 치유해 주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반가워해 주시니 용기가 생겼다는 그의 말 한마디는 그동안 숨겨왔던 내면의 갈등과 결연한 다짐이 동시에 엿보이는 순간이었다. 황정음의 파격 파티와 학부모 모임의 비밀. 한편 스튜디오의 또 다른 주인공인 황정음은 평소 정돈된 이미지와 달리 이날 파티 현장에서 전혀 다른 면모를 보여주었다. 따뜻한 엄마의 미소와는 대조적으로 학부모 모임에서 안 끼는 것이라는 단어가 던져지자 스튜디오 안은 순간 얼어붙은 듯한 분위기에 휩싸였다.
무언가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을 것만 같은 그 단어는 한참 동안 입을 다문 학부모들의 표정 속에 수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황정음은 이날 강식이의 생일 파티를 위해 직접 꾸민 파티룸에서 자신의 둘째 아들 강식이가 눈물을 터뜨리는 모습을 직접 목격하며 감정의 복잡함을 감추지 못했다. 엄마 미워라는 아이의 애절한 한마디에 현장은 눈물과 웃음이 뒤섞이는 극적인 장면으로 변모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단순한 감동 이상의 충격이 숨어 있었다. 학부모 모임에서 언급된 안 끼는 것은 단순히 외부 파티 문화나 모임에서 자신들이 눈에 띄지 않으려는 태도를 넘어 교육과 사회적 압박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무의식적 방어 기제로 읽히기 시작했다. 황정음은 이어진 토크에서 사실 교육에 대해 잘 몰라서 학부모 모임에서는 조용히 있는 편이라는 고백을 하며 자신이 겪은 사회적 기대와 압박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드러냈다. 그녀의 이러한 고백은 한편의 충격적인 폭로로 다가왔으며 스튜디오 내외로부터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냈다. 신동엽의 재치 있는 농담도 잠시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완화시켰으나 그 안에 숨겨진 진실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교육과 사회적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를 마련했다. 극적인 전환점? 파티와 시장, 그리고 스튜디오의 한 순간. 이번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닌 한편의 드라마 같은 서사가 펼쳐진 시간이 되었다. 이민영의 복싱 도전과 전통시장 탐방, 황정음의 생일 파티와 그 이면의 감정적 고백은 각각 독립적이면서도 상호 보완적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파티룸에서 강식이의 웃음과 눈물이 교차한 순간, 그리고 시장에서 주민들과 함께 호흡을 맞춘 이민영의 모습은 단순한 예능 장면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소통과 감정의 깊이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시청자들은 이번 방송을 보면서 모든 것이 준비된 듯 보였지만 그 안에는 예상치 못한 진실과 충격이 숨어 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으며 학부모 모임과 관련된 황정음의 고백은 앞으로의 사회적 논의를 촉발할 만한 중요한 이슈로 떠올랐다. 또한 이민영이 보여준 새로운 도전과 변화는 그동안 겪었던 자신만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용기 있는 모습을 상징하며 앞으로 그의 인생에 어떤 변곡점이 나타날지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번 방송에서 드러난 안 끼는 것의 의미는 단순히 눈에 띄지 않으려는 태도 이상의 깊은 상징을 담고 있다. 이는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자신을 지키고자 하는 한 개인의 내면적 갈등이자 동시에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약의 준비 과정으로 풀이될 수 있다.
황정음과 이민영, 그리고 그들의 가족이 보여준 이번 파격 스토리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숨겨진 감정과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충격적인 메시지로 전달되고 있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방송 종료 후에도 이 충격적인 순간들을 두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솔로라서 방송은 앞으로도 예능 프로그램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전환점으로 기억될 전망이다. 황정음이 학부모 모임에서 감추고자 했던 그 이유, 그리고 이민영이 선택한 자기 변화의 길은 앞으로 방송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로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렇게 오늘 밤 그 어느 때보다도 눈과 귀를 사로잡은 솔로라서의 파격적 스토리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도전과 용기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다.